소개받은 조동선입니다. 먼저 이렇게 초대해 주신 지방에 감사드리고요. 우리 회장님, 총무님, 김광수 목사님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아버님도 침례교회에서 오랫동안 목회하시다가 은퇴하셔서 지금 <laughs> 손주들을 좀 보고 계시고요. 저는 한 10년 전에 어떤 장로교회 interim pastor로 한 5개월간 사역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출석하고 있는 침례교회보다 더 큰 교회였고 우리 지역에서 제일 오래된 교회였습니다. 근데 저에게 그 교회 담임 목회자로 청빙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침례교 목회자인데 어떻게 하시겠냐. 그래서 제가 저는 유아세례도 주지 않을 거고 그 다음에 침수 침례 아니면 저는 뿌리는 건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장로님들 살아계실 때는 장로 정치 하시기 전 돌아가시기 전 장로 안 뽑습니다. <laughs> 괜찮겠냐고 제가 그랬어요. 그렇게 하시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안 된다고 그랬거든요. 노회에서 안 될 거라고. 그래서 수요예배 드리기 전에 저한테 그렇게 우리 다 통과했습니다. 우리는 다 이렇게 합의했습니다. 그래서 안 될 겁니다. 그랬는데 이 수요예배 끝나고 나중에 오시더니 장로님 한 분이 노회에 전화를 했는데 안 된다고, 어디 침례 주는 목사를 장로교회에서 <laughs> 안 된다 그래가지고 결국 안 했죠. 저는 저희 아버님이 침례교 목회자이기 때문에 침례교 목회자가 된 건 아닙니다. 제 인생 가운데 제가 원했다면 타교단의 목회자가 될 수 있었고 아마 어쩌면 타교단의 목회자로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선택에 의해서 태어나기는 침례교 목회자의 집안에서 태어났고 자라기는 침례교에서 자랐지만 제가 제 신앙의 결단을 해야 되고 이제 앞으로 내가 어떻게 헌신해야 될까를 생각할 때에 감사합니다. 제 아버님 때문이거나 저희 배경 때문이 아니라 저희 아버님과 함께 이렇게 살아온 침례교회 생활이 가장 성경적이구나 그런 확신을 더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에 제가 주저하지 않고 침례교 목회자가 되기로 재헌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선택에 의해서 침례교인이 된 사람입니다. 저는 여기 계신 모든, 물론 목사님들 당연히 <laughs> 그렇게 해서 여기 오셨고요. 우리 제직분들은 어쩌다 보니까 내가 침례교회 흘러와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다 이런 생각 마시고요. 오늘 강의가 끝나면서 자랑스러운 침례교회의 재직들이라는 그런 자의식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성경대로 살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교회에. 그리고 어떻게든지 성경을 더 알고 성경 말씀에 순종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도 내 아버지께서 심지 않은 곳마다 때가 되면 다 뽑아내실 거라고 했거든요. 종말 전까지는 그냥 다 이렇게 똑같이 자라는 것 같지만 정말 주님이 오셔서 말씀에 근거하지 않은 사람의 생각, 전통에 의해서 세워진 것들은 주님 앞에 가치가 없는 겁니다. 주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죠.
타교단에 있는 목사님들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지 않는다 그 말은 아니고요. 저보다 더 거룩하시고 저 전도도 많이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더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 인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많이 계십니다. 저도 신학교에서 침례교 신학자들의 책만 가지고 가르치는 건 아니고요. 칼빈과 웨슬리와 다른 여러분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저는 조직신학을 전공했지만 학교에서 조직신학도 가르치고 교회사도 가르치고 또 중요한 게 침례교 유산입니다. 침례교 신학을 세 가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교회사에서 침례교인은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 헌신했던 많은 주의 종들을 학생들에게 소개하고 그분들의 글을 읽고 그분들에게서 좋은 것들, 성경적인 것들을 배우도록 권장하고 제 스스로가 또 그렇게 배우고자 합니다. 근데 한 가지 확신은 이 교회에 있어서만큼은 교단으로 말을 하자면 침례교회가 정말 다른 그 어떤 교단보다도 더 성경대로 이렇게 살려고 노력해왔고 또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는 교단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자녀들이 침례교인으로 자라기를 바랍니다. 물론 그리스도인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그리스도인이 된다면 침례교인으로 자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는 것이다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교회 재직으로 오신 우리 남자, 여자 성도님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또 이 시간이 침례교회에 가지고 있는 성경적인 교회관이 무엇인지 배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서의 직분에 대해서 먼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슬라이드가 준비가 네, 여기 보시면은 이 자료는요, 제가 이렇게 노트를 해왔는데 좀 많을 것 같아서 일부러 이렇게 다 프린트 아웃하면 일이 많아질 것 같아서 이렇게 쏘기로 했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김광성 목사님이 파일을 가지고 있으시니까 이메일을 보내시면 다 이메일로 보내주시는 수고를 기꺼이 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의 직분에 있어서 침례교회는 근본적으로 다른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생각이냐면요, 침례교회는 목회자인 목사님과 장로님과 또 감리교나 루터교나 앵글리칸, 카톨릭에서는 주교라고 부르거든요. 사제보다 더 위에 계시죠. 근데 침례교회에서는 성경을 아무리 읽어봐도 성경에는 목사, 장로, 감독이 다 같은 직분자에게 부르고 있는 다른 이름이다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건 뭐 저희만 가진 건 아니고요. 초대 교회에서도 이런 이해를 가지고 있었고요. 로마 카톨릭이 제도화되기 전까지는 교부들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요. 칼빈도 여기에 별반 크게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칼빈이 행한 거는 성경적인 장로 직제 안에 그전에는 없던 하나를 더 만들어낸 거지, 원래 성경적인 이해, 목사가 장로이고 감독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는 기독교 강요에서조차 반대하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근데 왜 칼빈이 나중에 장로 직제 안에 성경에는 없는 다른 직제를 또 만들어냈는지에 대해서는 나중에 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에게 중요한 건 이게 성경적이냐 아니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성경적이지 않으면 그 지킬 필요가 없습니다. 굳이. 원하는 대로 바꾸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이렇게 하라고 얘기한 이상은 우리가 바꿀 수 있는 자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이고 그리고 순종하는 제자가 되기 위해서 모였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대로 해야 됩니다. 미국에는 미국의 법이 있죠. 한국에는 한국의 법이 있고 영국에는 영국의 법이 있습니다. 통치의 방법이 나라마다 다릅니다. 근데 지금은 민주국가라서 그렇겠지만 하나님 나라를 본다면 하나님 나라는 우리 인간의 그런 민주국가는 아닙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막 바꿀 수 있는 그런 나라가 아니죠. 하나님 나라에서는 하나님이 당신의 나라가 어떻게 통치되어야 하는지 계시로 주셨습니다. 왕이신 하나님이 계시로 자기 나라에서 어떻게 통치가 이루어져야 되는지 계시로 주셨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선택의 사항이 아니고 그것은 순종의 사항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근데 사도행전 20장 17절에 보면은 바울이 에베소에 있는 장로들을 부르십니다. 28절에는 그 장로들에게 계속 설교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성령님이 그 사람들, 양떼들 가운데서 너희는 누굴까요? 27절에 있는 장로입니다. 너희 장로들을 감독자, 비숍이 되게 하셨다. 그래서 비숍과 장로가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장로가 되는 순간 감독의 위치와 기능을 같이 하는 것뿐입니다. 근데 지금 사도 바울이 장로님들에게 감독의 역할이 있다, 잊어버리지 말아라, 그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흥미로운 것은 거기에서 끝나지 않고 그렇게 감독을 삼으셨는데 그 이유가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치게 하셨느니라. 우리말 성경에 치게 하셨느니라, 이거는 해석이 좀 애매하게 되었는데요. 여기에 영어 성경에 어떤 거는 shepherding 또는 be shepherds 이렇게 되어 있고, 제가 가지고 있는 영어 성경 ESV에는 to shepherd, 목자로서 양을 쳐라, 목사 일을 해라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한국말 목사라는 말은 영어 shepherd에서 나온 말입니다. 영어 shepherd는 라틴어 pastor, pastor죠? 거기서 나온 말이에요. 그래서 다 같은 말입니다. 양을 친다라는 게 목사 일을 한다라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은 장로를 초대해서 장로에게 감독의 일을, 너희가 감독자다, 감독이다 이렇게 부르면서, 근데 감독이 하는 일이 결국 어떤 것이냐? 목사의 일을 하는 것, 양을 잘 치고 양에게 먹이를 주고 하나님 말씀으로 설교를 해서 가르치고 그 다음에 목자로서 양을 잘 보호하고 돌보는 것이 장로인 감독자들이 해야 될 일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디도서 5장 1장 5절에도 보면 장로들을 세워야 된다 이렇게 바울이 디도에게 얘기하면서 1장 7절에 그런데 감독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장로를 세워라 하면서 감독의 자격은 이렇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감독과 장로가 같기 때문에 단어만 바꾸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도서 1장 7절에 있는 이 자격, 책망할 것이 없고 술을 즐기지 않고 구타하지 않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않고 가르치기를 잘하고 이러한 자격들은 나중에 디모데전서 3장에 보면 장로를 뽑을 때 자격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은 사도행전 20장에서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단어만 바꿔서 똑같은 계층의 교회 지도자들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도 목사와 장로와 감독을 한꺼번에 사용해서 한 부류의, 한 계층의, 두 계층이 아니라 한 계층의 교회 리더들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1절에 보면 나는 너희와 함께 장로되었고 장로인 너희들에게 권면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2절에 보면 장로들이 해야 되는 일이 뭐라고요? 목자로서 돌보라, 양을 쳐라, 목사의 일을 해라, 목자의 일을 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맨 끝에 가면은 not overseeing out of compulsion, but freely overseeing. 여기서 자원함으로 하며, 이 하며가 애매하게 좀 번역이 됐지만 원래는 자원함으로 감독으로 살아라, 감독으로 생활해라, 교인을 잘 감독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장로님들 따로 모으고 목사님들 따로 모으고 감독을 따로 모은 게 아니고요. 바울은 장로들을 불러다가 베드로도 장로들을 불러다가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감독입니다. 감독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감독입니다. 근데 감독이 해야 되는 거는 목회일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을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에 성경책이 있으신 분들은 저와 함께 디모데전서 3장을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에는 첫째 목회자의 자격과 두 번째 집사의 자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3장 1절에 보면 미쁘다 이 말이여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하면 하고 쭉 내려갑니다. 선한 일을 사모해야 되는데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근신하며 아담하며 나그네를 대접하여 가르치기를 잘하며. 이 2절에 있는 것들은 대부분 집사님들을 뽑을 때에 적용되는 같은 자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한 가지 예외가 있습니다. 감독인 장로, 즉 목사님을 뽑을 때에 요구되는 자격이 한 가지가 집사님들에게는 굳이 요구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마지막에 있는 가르치기를 잘하며, 이것은 목회자에게만 해당합니다.
집사님들에게는 꼭 가르치는 은사나 소명이 있어야 집사님이 될 수 있다. 바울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우리가 좀 살펴보겠지만 집사의 직분은 기본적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섬기는 것. 교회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그런데 목회자의 기본적인 일은 교회를 다스리는 것입니다. 그 비숍이라는 말, overseer, 감독자, 이 말은 1세기에 로마의 그 군대에서 군대의 그 지휘관들에게 쓰던 용어를 교회가 adopt한 것입니다. 로마 라틴어를 쓰는 사람들에게는 그 비숍이라는 게 오피스입니다. 밀리터리 오피스. 예, 그래서 명령을 하고 그것을 권위를 가지고 지키도록 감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목회자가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목회자가 반드시 말씀을 설교하고 교리적으로 잘 설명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도서 1장에 보면 디도서 1장에 같은 조건으로 장로라고 여기는 되어 있지만 사실 감독이죠. 그래서 1장 7절에 보면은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쭉 내려가다가 9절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스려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목회자는요, 장로인 목사님은요, 감독자인 목사님은요, 그냥 주님께 대한 열심이나 헌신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냥 착해서도 안 돼요. 그거는 집사님들은 그 자격을 갖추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목회자는 반드시 가르치는 은사, 교리를 확정하고 설명하고 교리를 지키고 이단들이 들어왔을 때 그것을 반박하고 이단들을 치리하고 교회에서 쫓아낼 수 있는 권위적인 말씀의 교리의 신학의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것이 있는 사람만이 주님께서 특별히 목회자로 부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에게 성경에서 다스리는 권한을 주고 있습니다. 이 다스린다는 말, ruler, rule, 영어 성경에 다스린다, 룰 또는 다스리는 자, 룰러는요, 집사님들에게는 쓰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집사님들에게는 한 번도 다스린다는 말을 쓰지 않았습니다. 다스린다는 말은 장로와 감독에게만 아주 쓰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집사님들이 교회에서 어떠한 권위도 없다, 그런 건 아닙니다. 이따가 우리 집사님들의 자격과 기능을 볼 때에 상대적인 어떤 권위가 있음을 저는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의도적으로 다스리는 자, 다스린다는 말을 집사님에게는 쓰지 않고 장로인 목회자, 목사에게만 유독 쓰고 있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목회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하고 교리를 가르쳐서 교인들로 하여금 전체 회중이 어떻게 가야 되는지 방향을 제시하고 이단의 가르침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야 될 권한과 의무가 그 목회자에게 있기 때문에 다스린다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5장 17절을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5장 17절에 보면 이제 칼빈이 17절에서 이것을 근거로 해가지고 물론 또 다른 구절이 하나가 더 있지만 가장 근거를 댄 구절이 바로 디모데전서 5장 17절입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을 매나 존경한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을 더할 것이니라. 우리말 성경에는 잘 나타나 있지 않지만 영어 성경이나 다른 데 보면은 especially, 특별히 말씀과, 여기서 말씀은 설교죠. 설교와 가르침에 수고하는 장로들에게 더 존경해라. 뭐 이런 식으로 칼빈 선생님은 이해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칼빈 그 목사님께서 종교개혁하기 전에 기독교 1500년 역사 가운데 장로 직분이 두 가지로 나누어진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칼빈 선생님이 교회 역사에서 만들어낸 것입니다. 평신도 장로제도는. 원래 그 이전에는 장로는 다 목사였습니다. 목회자였어요. 근데 칼빈 때 와서 그 안에 평신도 장로제도를 만들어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떤 편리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칼빈은 그 당시에 교회를 치리해야 될 필요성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 교회는 유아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중세에는 다 유아 세례를 받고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교인이 되는 그 교회의 멤버십과 시민이 되는 citizenship이 다 같았습니다. 유아 세례를 안 받으면 나라의 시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시민권하고 교회의 신앙권하고 교회 멤버십하고 다른 게 아니에요. 지금은 다르죠. American citizenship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침례교회나 장로교회 멤버는 아니거든요. 그냥 저는 무신론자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1600년대 유럽은 불가능했습니다. 태어나면 다 카톨릭교에서 다 유아세례를 받아요. 그렇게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교회 안에 실제로 종교 생활을 하는데 신앙을 안 가진 가짜 그리스도인이 너무 많은 거예요. 유아세례는 받았는데 신앙이 없는 거죠. 할아버지 할머니도 유아세례 받았는데 신앙은 없었어요. 그러니 뭐 제가 어떻게 신앙을 배우겠어요? 그래서 유럽에는 유아세례는 받았지만 예수님을 안 믿는 가짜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마다 넘쳐났습니다. 그래서 칼빈이 종교개혁을 하려고 보니까 이것을 쉽게 개혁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 성도들로 하여금 성경에 있는 윤리적인 가르침을 잘 지키게 할까, 예배 시간에 빠지지 않게 할까 생각하다가 교회를 다스리는 치리권의 이 평신도 장로들을 이렇게 세우신 것입니다. 근데 평신도 장로를 세울 때 보통 서장이나 시의원이나 뭐 이런 능력이 있는, 힘이 있는, 정치력이 있는 평신도들을 이 목회자와 함께 교회를 다스리도록 했습니다. 왜냐하면 목회자는 정치권이 없었기 때문에 정치적인 어떤 힘을 발휘할 수가 없어서 이 칼빈 선생님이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17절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잘 다스리는 장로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성경에서는 장로들에게만, 목회자에게만, 감독들에게만 다스린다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오해하지 마십시오. 목회자만 다스리는 건 아닙니다. 집사님들도 함께 목사님을 도와서 이 사역에 참여하지만 근본적으로 가장 큰 책임과 그 범위와 역량은 목회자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잘 다스리는 장로를 칼빈 선생님은 목사로서 부르심받지 않고 목사로 안수받지 않은 평신도 중에 교회를 섬길 수 있는 역량이 되는 사람들을 뽑아서 장로라고 부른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다스리는 평신도 장로가 있고 설교하는 목사 장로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장로교 신학입니다. 장로교에서 장로가요, 두 부류입니다. 목사인 장로님과 목사는 아닌데 평신도로서 교회를 다스리는 치리 장로가 따로 계십니다. 그리고 목사인 장로님과 치리 장로님이 합쳐서 당회를 이끌어서 거기에서 교회의 중요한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날 장로교회도 중요한 일은 회중을 꼭 거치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당회에서 결정한 것이 주로 그 회중에게 나가고 또 회중은 거기에 대해서 거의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여기 다스린다는 말은요, 회의를 한다 그런 말이 아니고요. 이 헬라어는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고요. 성경이 아닌 그 외경이나 또는 마카비우스라는 그런 책에는 나오는데요. 거기에 보면 군대의 사령관이 자기 부하들에게 명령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뭐 할 때, 전쟁할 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명령할 때 쓰는 말이 바로 다스린다는 말입니다. 목사님들이 설교하는 것이 사실 목사님들이 교회를 다스리는 것입니다. 신학적으로. 목사님들이 설교 말씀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나아가야 될 방향을 제시하고 있고 무엇은 믿어서는 안 되는지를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목사님들이 성경 공부 시간에 목사님들이 하나님에게 주신 권위를 가지고 지금 교회를 잘 다스리고 있는 것입니다. 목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지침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군대에서 군대의 지휘관이 자기 소대에 있는 부대원들에게 우리는 오늘 어디까지 갈 것이고 어떠한 방법으로 접근할 것이고 누구는 뭘 하고 누구는 뭘 하고 이렇게 지침을 주는 것과 마찬가지로 목회자님들은 교회를 다스릴 때에 바로 설교와 이 가르침을 성경 공부를 통해서 그렇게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평신도 장로님들은 교회에서 사례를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17절에 의하면은 바울은요, 잘 다스리는 장로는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할 때 이 배나 존경한다라는 게 어떤 영어 성경에는 더블 아너라고 되어 있습니다. 더블 아너. 근데 여러분들 Holman Christian Standard Bible이라고요. 그 남침례교에서 나온 성경 번역입니다. Holman Christian Standard Bible. 거기에 보면 Double Honorarium, Double honorarium. Honorarium은요, 제가 학교에서 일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에게 그 일을 한 것에 대한 대가로 주는 것이 honorarium입니다. 우리 학교에서 월급이 나올 때요. honorarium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은 지금 여기 보시면 쭉 나오지만 목회자에게 어떻게 그 삶에 대한 그 수고에 대한 것을 경제적으로 공급해 주어서 그 목회자를 존경할 것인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8절에 보면 성경에 이르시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지금 이것은 목회자가 어떻게 교회로부터 사례를 받아야 되는지, 교회는 목회자를 어떻게 경제적인 면에서 지지를 해줘야 되는지에 대한 바울이 지금 명령을 주고 있는 겁니다. 그냥 더블 아너 하라니까 목사님에게는 이렇게 인사해야 되나? <laughs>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여기서 더블 아너는 목회자가 힘써서 전심전력으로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고 있기 때문에 딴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목회자가 가정을 돌볼 수 없으니까 경제적으로 교회는 마땅히 여기 일하는 소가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먹는 게 마땅하다는 거예요. 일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여기서 배나 존경할 자로 알으라는 것은 교회에 있는 모든 장로님들은 교회가 사례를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특별히 바울은요, 설교와 교리를 가르치는 일에 전적으로 헌신된 장로, 목사님들이라고 해도 큰 교회 보면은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담임 목사님이 계시고 부목사님이 계시고 또 협동 목사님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물론 모든 장로가 다 잘 가르쳐야 됩니다. 왜냐하면 디모데전서 3장에 보면 가르치는 것은 장로의 선택이 아닙니다. 의무예요. 기본적인 자질이에요. 설교와 교리를 가르치고 확정하는 거는요, 모든 목사님의 이 기본적인 자질이고 의무입니다. 그냥 설교 안 해도 되는 그런 장로님은 안 계세요. 다 설교하셔야 돼요. 그런데 교회 사정에 따라서 장로님들 사이에서도 은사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분은 설교를 하지만 그것이 자기의 주사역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설교를 하지만. 그러나 어떤 분은 여러 장로님들 중에 설교만 전적으로 해야 되는 교회가 회중이 클 경우에는 여러 목사님들이 필요하고 그 목사님들 중에는 말씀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해야 될 어떠한 그 head pastor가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특히 그분의 삶을 전적으로 더 책임져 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지, 7일을 하는 안수받지 않은 장로가 따로 있고 설교를 하기 위해서 목사 안수를 받은 장로가 따로 있다. 지금 그 말이 아닙니다. 모든 장로는 다, 모든 목회자는 교회에서 그 목회자가 하는 일 때문에 당연히 경제적으로 지원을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그 지원하는 것이 아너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목회자를 힘들게 한번 이렇게 목회자를 좀 겸손하게 해야겠다 이런 뜻에서 그걸 가지고 이렇게 그런 분은 안 계시지만 간혹 가다가 있으세요. 간혹 가다가 어떤 교회의 재정 집사님이라든지 어떤 교회 또 다른 회중 집사님들이 그 목사님과 관계가 안 좋을 때 목사님을 좀 이렇게 나쁜 말로 하면은 목사님을 좀 우리 말을 좀 잘 듣게 해야겠다 어떤 그런 의미에서 월급 사례를 이 첫째 날에 주기로 했으면 첫째 날에 주셔야 되는데 안 주는 거죠. 잊어버렸다든지 안 가져왔다든지 그렇게 해서 이렇게 힘들게 하는 분들도 있고, 또 이 교회 이 지역은 없겠지만 저희 아버지도 수십 년 목회하시고 은퇴하시고 저도 목회자 자녀로 계속 자랐기 때문에 저희 아버지가 목회하시던 교회 중에 어떤 교회는 다 그렇진 않았습니다. <laughs> 어떤 교회는 정말 그 사례를 줄 때에 그 자존심을 굉장히 상하게 하면서 교회는 가난하지 않은데 목회자의 가정을 굉장히 가난하게 만드는 그런 상황에 제가 한번 처해서 저희 어머니가 파출부를 하시라고 했었습니다. 제가 학교를 못 다니고 고등학교 때 얼마 되지 않은 육성회비를 못 내가지고 근데 교인들의 집에 가면 교인들은 다 잘 사세요. 근데 이 교회 목사님은 가난한 거죠. Poverty에 빈곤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Honorable poverty, 명예로운 가난이 있습니다. 그리고 강요된 가난이 있습니다. 명예로운 가난은요, 제가 선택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사역을 미국에서 시작할 때 개척교회에 들어갔습니다. 개척교회에 들어갔을 때 담임 목사님하고 전도사님 세 분, 부목사님 한 분이 2년 동안은 사례비를 안 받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laughs> 교인이 10명 안 돼요. 우리 식구들만 다 모여 있는 거예요. 지금 사역자들 식구들만요. 그래서 2년 동안 우리가 사례 받지 않는다. 2년 동안 너무 힘들었어요. 사례비 안 받고. 예. 물론 팔타임이지만 사역에 파트타임이 어디 있습니까? 금요일도 가야 되고 토요일도 가야 되고 주일도 가야 되고 교회가 일이 있으면 다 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다른 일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2년이 지나고 나서는 이제 교인들이 30명, 50명 되었기 때문에 이제 교회 정식으로 얘기해서 교회가 지켜야 될 그 당연한 본분을 하도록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것은 명예롭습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선택했거든요. 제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기로 결심했거든요. 교회가 너무 어려우니까 교회가 침이 되지 않기 위해서 아내가 나가서 도넛샵에서 빵을 굽고, 그 아내가 창피한 게 아니죠. 왜냐하면 아내도 동의했거든요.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그런 건 굉장히 명예로운 겁니다. 그런데